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루터의 종교개혁에 관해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루터의 종교개혁에 관한 말씀은 어, 소망교회 화요 조찬 성경 공부 시간에 에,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 어, 루터의 종교개혁에 관해서 너무나 말씀을 아주 정확하게 또 현장 자료와 함께 잘 전해 주셔서 은혜 받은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어, 또 말씀을 어, 나누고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특히 이제 세 번째 제삼 강에서 구십오 개조 반박문과 개혁의 시작, 비텐베르크 이런 제목으로 어 이제 제삼 강이 화요조찬 성경 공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제가 아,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이기 때문에 에, 특히 제 이 말씀에 은혜 받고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아직 종교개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이해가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 시작하기 전에 우선 성경 말씀을 한 구절 읽고 어, 목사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신득생. 제가 이 말씀을 좋아해서 또 서예 글씨로도 써서 제 사무실과 우리 집에 이제 서예 글씨로 이렇게 비치해 놓은 바 있습니다. 이신득생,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너무 귀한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마틴 루터의 생애와 종교개혁의 배경을 보면은 초기에 생애와 수도사 시절 천오백오 년 칠월 수도사로 되기로 이제 서원을 하면서 아우구스티누스 수도원에 입회를 한 바 있죠. 그리고 이제 비텐베르크 대학 교수와 또 어, 신학적 각성으로 어, 성경 연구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신학적 각성, 이제를 했고, 당시 면죄부 관행의 신학적 오류와 도덕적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작성한 바 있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과 종교개혁의 바로 점화를 이룬 거죠. 구십오 개조 반박문의 배경과 내용을 보면은, 어, 면죄부 판매에 대한 신학적 문제점에 대해 에, 공개적인, 공개적인 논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문서는 곧 독일어로 번역되어 새롭게 발달한 인쇄술을 통하여 빠르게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시대나 그 또 그 시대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전파되죠. 당시 인쇄술이 미약했던 시대에 인쇄술이 큰 발달을 마침 그때 해주어서 이 종교개혁의 반박문이 바로 크게 번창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요즘도 어떻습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디지털 시대 아주 어떤 유튜브에 한 내용이 나오면 크게 빨리 전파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의 문이 불러온 반항과, 반향과 갈등을 보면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예상치 못한 큰 반향을 일으키며 루터는 교황청과 신성 로마제국 고위 성직자들과 여러 공개 토론과 논쟁을 벌이다가 교황, 어, 레오 십 세로부터 천오백이십일 년 일월 파문을 당하기도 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어느 시대나 이렇게 바른 얘기 하다 보면은 또 어려움을 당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식인들, 신앙인들과 면죄부에 대한, 어, 토론을 많이 했습니다. 독일어로 번역돼서 이것이 반박문이 아주 인쇄술 발달로 인해서 파급된 것은 큰, 어, 효과라 생각이 됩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에 힘을 실어준 거로 이렇게 보-, 볼 수가 있습니다. 루터의 세계 주요 저술과 신학적 의미를 보면은 독일 기독교 귀족에게 고함, 이런, 어, 천오백이십 년 팔월 달이죠. 어, 이런, 어, 메시지가 나옵니다. 교황권에 대한 비판, 모든 산지의 모든 신자의 제사장직 강조를 이렇게, 에, 하기도 했습니다. 교회의 바볼, 바벨론 포로, 천오백이십 년 시월이죠. 세례와 성찬 만찬이 참된 성례다. 성례에 대한 기존 이해가, 어, 이 세 가지 포로 상태에 있다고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신도 잔 거부, 또 화체설, 성만찬을 희생대사로 이해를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과 이웃 향한 참된 사랑의 봉사, 또 그 조화, 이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룰, 어, 루터와 칼슈타트의 신학적 논쟁이 있었습니다. 칼슈타트의 급진적 개혁, 성장 파괴, 미사 철폐, 이렇게 칼슈타트는 좀 급진적으로 어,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창론 개혁의 속도와 방법, 율법과 복음의 이해, 영적 권위와 계시의 서로의 이해가 달랐습니다. 마틴 루터는 약간 온유하게 또 토론을 통해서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루터 종교개혁의 확산과 유산을 보면은 신학적 유산, 먼저 신학적 유산을 보면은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신앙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오직 믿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신득생, 오직 믿음으로만이 살리라. 너무나 저는 저도 좋아하는 말씀인데 아주 이 말씀이 지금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사회적 문학적 영향, 또 성경 번역과 언어적 영향, 교회 음악의 발전, 또 이제 정치적인 변화와 국가 교회 체제, 인쇄술의 발전과 대중문화, 경제적, 직업적 윤리, 이것을 강조했던 루터 종교개혁의 이러한 아, 주장이 확산되기 시작했고 이렇게 많은 곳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텐베르크의 주요 방문지를 보면은 비텐베르크 성 어, 교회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게시됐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바로 비텐베르크 성 교회 게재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저도 이 찬송도 좋아하는데 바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리고 루터 하우스, 루터의 에, 탁상 담화, 루터 하우스 박물관도 이제 독일에 가면 어, 있습니다. 멜란 히톤 하우스, 루터의 조력사 멜란 히톤 어, 비텐베르크 대학이죠. 어, 구 비텐베르크 대학인데 에, 여기에도 이제 그 뭐야 그 전시물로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성마리아 교회당, 루카스 크라나흐의 제단화, 이런 어, 이 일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루터의 종교개혁에 에, 이러한 어, 오직 믿음, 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저는 너무나 와닿습니다. 어떻게 면죄부, 바로 면죄부 헌금통에 돈을 넣어야 죄를 면제받는다, 이런 논리에 대한 큰 반박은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나 큰 의미를 줍니다. 복음의 본질과 성경의 진리를 따라 오늘날 교회 개혁을 위해 용기를 내야 할 신앙적 결단이 바로 무엇인가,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직 믿음이잖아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 성경에 이신득생, 이신득생, 옛날에 시골에서 많이 쓰던 이 몰쿠라고 그러죠. 어, 여기에 이제 배를 짤 때 쓰는 어, 몰쿠입니다. 배틀에 쓰는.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제가 이신득생, 처음에 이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믿을 신자가 나오죠. 어, 그 다음에 얻을 득자, 득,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생자가 나옵니다. 이신득생. 바로 이 글씨를 제가 이제 에, 부족하지만 제 쓴 서에 에, 이렇게 글씨로 어, 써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립니다. 마틴 루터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신득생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이 돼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에, 종교개혁의 발자취, 특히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이제 시작점, 오십오 개조 반박문과 개혁의 시작, 이 문제, 문제를 가지고 또 너무나 은혜가 돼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주제에 함께 에, 여러분과 나누고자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루터의 종교개혁, 또 이제 오늘 특히 우리 소망교회 김경진 담임 목사님 화요조찬 성경공부 시간에 이 귀한 말씀 너무 은혜받아 함께 나누고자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이 나라가 어려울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으로만이 살리라, 이 말씀 우리 영혼에 깊이 새겨서 믿음 안에서 나라도 평화를 얻고 국민 모두가 믿음 안에서 겸손과 온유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평화를 이루어 행복한 나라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정과 하실 모든 사역 위에, 이 나라 민족의 평화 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